아, 칼빵 다 나섰나? 교튜브.
아니 바로 가도 되고, 왜냐면 우린 또 이제 모일 거라서.
아니 뭐 또 뭐 그런 거 없나? 뭐 종겜 뜨거나 하는 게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중에 하나 오랜만에?
<laughs> 아니 근데 당신 못하잖아요. 아니 당신 근데 못하잖아요 진짜로. 왜 또 잘하는 척 가오잡아.
야 탱구야, 이거 이따 좀 세팅 좀 해라.
아니 왜 잘하는 척 가오잡지?
아 역캠 외모 대결 이런 걸 안 해. 아니 내가 족발라 진짜로.
아 진짜.
그래. 아 이 새끼 족발라 진짜 거짓말 안 해. 진짜 역캠 하잖아? 7대2 나올 거야 그냥 9명한테 물어보면.
와, 9명한테 물어보면 그런데 90명한테 물어보면은 당신 7이고 저 83이에요. 진짜로 9명까진 그럴 수 있어.
왜냐면 당신 83이 안 나오는 게 당신이 정말 대단한 게 뭔지 아세요?
예예.
원래 롤 방송에서 죽으면 시청자가 빠져요.
<laughs> 예.
예.
맞죠?
근데 안 빠지는 방송이 김민교 방송이에요. 이게 진짜 대단하지 않냐? 검은색 화면이 존나 뜨는데.
진짜 롤 잘하는 애들은 알 겁니다. 근본적으로 들어가 보면 전혀 지장이 없는 데스예요. 오히려 팀에 이득을 주는 데스. 그렇기 때문에 어? 얘 죽었네? 이러면 무슨 이득이 생길까? 이러고 보는 거지.
그러면 이번에 무드컵 두 번째 경기 피오랑 어떻게 설명하시고?
예예. 피오라는 진짜로 그 전력 쪽에서 큰 사고가 났습니다. 그건 진짜 아직도 눈물이 나는데,
그러면 저 첫 번째 경기 스웨인은 어떤 픽이죠?
스웨인 같은 경우는 진지하게, 근데 스웨인은 내가 너무 많은 걸 신경 쓰다가 내 게임이 말린 거지. 그러니까 마치 그런 겁니다. 예를 들자면 인직 씨가 주보리 씨한테 고백을 해야 되는데 머릿속에 계속 만숙 씨가 생각나고 뭐 아니면 릴카 씨가 생각나고 이러면서 아 혼돈이 오는데, 그래서 주보리 씨한테 보리야 사랑해라고 해야 되는데 만카야 사랑해 이렇게 한 겁니다. 아, 아시겠죠?
아니 죄송한데 드립은 거의 진짜 그 챌린저네.
<laughs> 아니 진짜, 아니 그런 경우에 머릿속에 혼돈이 와가지고,
아니 뭘 망카야 씨발 새끼야. 망카 드립 치고 있네.
이게 내가 아 야 bottom 그거 하지 말라.
아니 어떻게 부먹이야 찍먹이야?
난 찍먹이지. 아니 무조건 찍먹이지.
나 찍먹이야.
아 형 짜장면 먹을래? 이거 뭐 먹을래?
야 이제 먹고 먹어. 야 나 먹어볼게.
형 이거 먹어. 나 두 개 다 먹을게.
고맙다.
응?
네가 찍먹 좋아하는 데서 구워봤어 민규야?
야 여기 안 찍힌 거 있으니까. 응?
그래 그래.
이걸로 먹을게. 나 이거 둘 다 먹을게.
오케이.
응?
아니 뭐 배부르거나 그러지 않겠어?
응.
오케이.
아 근데 진짜 둘 중에 뭐가 더 좋아?
나?
응.
네가 짜장을 집었으니까 짜장을 좋아하니까 내가 짜장만 먹을게.
형이 오므라이스 먹는다고?
내가 저거 먹을게.
내가 오므라이스 먹을게.
오케이.
스프링 때랑 서머 때 어떻게 또 팀이 바뀔지 모르고 메타가 그리고 진짜 중요해 사실. 예를 들어 당신 갑자기 top에서 이제 칼리스타, 루시안, 베인 이런 게 대세야. 이런 게 칼챔이 무조건 해야 돼. 그럼 당신은 망했어요 진짜. 당신은 그럼 브론즈 아이언으로 가야 돼.
아니 나도 하면 되잖아. 오케이.
이게 원래 롤이란 게임이 한 명 잘한다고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 게임이 아니에요.
근데 그 말 너한테 하고 싶은데? 너 캐리병 걸려가지고 너 항상 너 멸망전이나 대회 나갔을 때 사람들이 예상하지 못한 픽 골라가지고 잘하면 모르는데 개 꼬라박고 쯔파 쯔파 이러면서 아니 팀이 안 좋았잖아 이거 하다 방종하잖아. 뭔가 나중에 좀 이런 말이 나왔으면 좋겠네. 저도 또 민교가 잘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서 미드는 교튜브 뭐 이런 말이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정글은 저튜브 막 이런 것처럼.
근데 사실 그거는 일부러 제가 미드는 교튜브 밈을 안 밀고 있어요.
왜?
진짜 교튜브 채널의 구독자분들만 알라는 꿀팁으로. 미드는 교튜브 보면 실력이 늘 수밖에 없는데 그분들만 알라는 꿀팁으로 내가 일부러 말을 안 하고 있어. 그러니까 약간 음악으로 치면 혁오지.
야 근데 난 이렇게 생각해. 계속 이렇게 게임하고 하다가 존나 잠 오잖아. 근데 하는 이유가 뭐야 솔직하게.
진짜 간단해. 오기가 생겨서. 그러니까 오늘 목표가 100점 올리는 거였어. 마이너스 근데 30점이야. 잠이 오겠냐고. 잠 안 오지. 근데 마이너스 됐어 만약에. 그러면 복구를 해. 근데 복구했으니까 아 이러면 그럼 오늘 하루 날린 거다. 왜냐면 똑같이 0점에서 시작했는데 0점이니까. 그래서 한 번 더 하고.
아 어제 제가 방송에서 잠은 죽어서 잔다고 누가 말했어. 위야 그 위인 중에 누구였지 이랬는데 킹기훈 도배 존나 되더라고. 그게 나폴레옹 아니야?
<laughs> 갑자기 그거 생각나네.
원래?
세상에 이런 일인가 옛날에? 잠을 안 자는 할아버지가 있대. 잠을 진짜 죽어도 안 자셔.
어.
계속 새벽에 깨있어. 근데 갑자기 어느 순간 이렇게 눈을 감고 이러고 계신 거야. 그래서 할아버지 뭐 하세요? 뭐 하세요? 했는데 눈이 너무 피로해서. 그러니까 눈이 너무 피로하대.
아, 할머니.
<laughs> 그러니까 눈이 너무 피로하대.
아니 그거 <laughs> 진짜예요.
그러니까 잠을 잔 건 아니야. 잠은 안 잤는데 눈이 피로해서 눈을 쉬게 한 거래. 아니 근데 철권 왜 이렇게 못하는데 근데 왜 맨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정도면 좀 질려서 안 할 때 되긴 했다.
아니 며칠 전에 화랑 제대로 해놨어.
예. <laughs> 가능한 게임 뭐뭐 있어요 당시?
처발 준비할게. 치워야 돼.
킹 오브 파이터 뜨실래요? 철권이랑? 당신 진짜 제 이유리에 죽어요. 이유리.
이 오리에요, 이 오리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유리에 죽어요.
네. 죄송한데 당신 피카츄 배구 돼요?
졌어 10 minutes야. 피카츄 배우 뜨실래요?
야, 이거 잠깐만. 자, 킹 오브 파이터 철권. 그 다음에 카트는 당연히 크레이지 아케이드 할 거고 할 거니까.
아니 그런 거 없나 또? 그 축구 이제 싱가 이거 없나?
너 그거 잘해?
나 거기서 브라질린이야, 브라질린. 근데
야야야야, 테크모부터 시작하자. 와, 존나 열받네.
바나나킥 맞아볼래? 바나나킥?
와, 나 얼마 전에 와, 근데 아니 근데 이것도 나쁜 게 아니야.
김지영 기자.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더 뜨거든.
근데 나는 사진이 왜 이렇게 샤코처럼 나왔대?
샤코 맞아.
아니 이거 나노셀 퀸텀답 미니 LED 이거 뭐지?
얘가 지금 딱 보니까 이거 왜 본 줄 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또 민교 방송 자주 보는 사람으로서 아까 TV를 사고 싶다 했습니다. 광지 지금 LCD에 관심이 많아요 지금.
맞죠? 그래갖고 지금 또 뭐 신상품이 나왔나 하고 한번 본 겁니다.
당신 마스터 만약에 6월 안에 찍잖아요?
예. 예.
제가 사드릴게요. 100인치로. 제가 사드리겠습니다.
마스터 찍으면요?
네, 네, 예.
100인치? 아니 100인치 지리게 비싼데?
마스터 찍으세요 6월까지.
오.
1,000만 원인데?
아, 1,000만 원.
100인치 1,000만원.
아니 그러면 저 40인치.
아니 계속 뭐라고요?
아, 40인치. 저 이해 좀 해주세요. 아, 나 뭐 좀 돈 너무 많이 써. 40인치, 40인치. 예, 40인치.
75인치 해줘요.
아, 40, 40.
75인치.
아, 40, 40, 40, 48, 48.
75인치. 75인치. 사실 제가 이번에 살짝 롤을 조금 깨달았습니다. 진짜 예전에 내가 아니야 지금 폼이. 근데 안 그래도 이런 식인데 갑자기 박 사장이 우드컵 우승하고 저한테 까불더라고요.
근데 나 진짜 이런 말이 그런데 박 사장이 더 잘해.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내 방에서 억까하는 애들이야. 당신 같은 부실돌.
아니 옷가가 아니라 박 사장이 더 잘하잖아. 그러니까 기본적인 라인전 네가 더 잘하겠지. 근데 전체적인 건 박 사장이 더 잘해. 오더나 이런 거는. 아니 그러니까 라인전 네가 더 장애 잘하지. 뭐 CS 못 먹게 하고 이런 거는 나머지 박 사장이 더 잘하지 않나? 어.
재밌네. 재밌네. 진짜 재밌네. 야, 아니 안 그래도 박 사장이 저보고 시즌 시작하면 다이아 내기 하자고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플래티넘들 좀 몇 명 모아갖고 다이아 가기 뜨려고.
오, 좋네. 컨텐츠 좋네. 근데 <laughs> 내가 봤을 때 다 못 가고 야 이제 그만하자 이럴 것 같은데.
<laughs>
야 그만하자. 저는 이미 좀 많아가지고 그런 거 좀 말고 죽기빵 하자고? 아, 나도 오래 살고 싶은데. 담배빵 하자고요? 나쁘지 않은데 그거. 네. 서로 핸드폰 바꿔주기빵 어떻습니까?
어! 아 저는 그 야방폰 사야 되는데.
나도 야방폰 가자 씨.
어? 어? 핸드폰 사주기 빵? 어 괜찮다. 핸드폰 사주기 빵. 괜찮다. 끝.